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사성어와 중국인의 삶을 강의하는 박영희 교수입니다. 자, 오늘 살펴보실 성어는요, 대기만성이라는 성어예요. 어, 이 성어 우리나라에서 쓰는 성어 아닌가요? 예, 중국에서도 똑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의미도 같아서요. 큰 그릇은 늦게 완성된다. 다시 말해서 큰 인물이 되기까지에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비유할 때 우리가 이 성어를 사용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참 요새 일이 잘 안 풀려. 그리고 나는 언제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했을 때 대기만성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많은 위안을 주잖아요. 네, 그럴 때 쓰는 이제 대기만성 중국에서 똑같이 사용이 되고요. 중국어로 한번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大器晩成, 大器晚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대기만성이요, 노자에서 나오는 문구예요. 근데 노자에서는요 그런 의미로 쓰이지 않았습니다. 큰 그릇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 사십일 장에 나오는데요. 앞뒤 문장을 잠깐만 좀 보시도록 할까요? 아주 큰 사각형은 모서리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서리가 없다고요? 모서리가 없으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잠깐 그려볼게요. 모서리가 이렇게 있어야지만 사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너무나 큰 사각형은 우리의 고정적으로 생각한 사각형 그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 모서리가 없고 아주 큰 소리는 들리지 않는다. 지구 돌아가는 큰 소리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잖아요. 그 다음에 아주 큰 형상은 모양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이 무자, 없을 무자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없을 무자 쓰고, 그 다음에 이 희자는 거의 드물다라는 의미로 이것도 부정이에요. 그래서 이 만자 역시 이렇게 대꾸로 이루어진 그 문장은 그 의미가 같은 문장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자도 여기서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만년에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대기만성이라는 이 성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중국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저자는 그러면 우리에게 이런 희망을 주던 예, 성어 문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 생각하고 있는 기존에 고정적으로 생각하는 관념의 어떤 성공 이런 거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성공 나중에 이루어지는 뭐 성공, 행복 이런 거 없고요. 지금 우리 주변에 예, 작지만 작은 성공, 작은 행복, 거기에도 주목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남겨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대기만성 어, 다시 한번 해석하면서 어, 자신의 어떤 삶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